Ring, darling, I just smile because you're by my side. And now your eyes open up every morning to the love that shines in mine. And I see it in yours too. So now I sing to you. And when you go you leave me here all alone be waiting, We can make it because I know that after all this time, you'll read between these lines. Feeling fine, because you said this is all you want. 안녕하세요, 수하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좀더제 진솔한 생각을 담고 싶어서 나레이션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 기간제 근로도 끝나고 또 퍼스널 브랜딩 프로젝트에 지원하고 나니까 정신적으로 조금 지쳐 있었어요. 저는 평소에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지만 이번에는 일상생활에 조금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아침 일찍 지하철을 타본 게 고3 이후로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KTX는 여행을 가는 설레임보다는 피곤으로 많이 느껴졌습니다. 회사 다닐 때 지방으로 출장 갈 일이 많았는데 항상 돌아오는 길에는 불편한 쪽잠을 잤던 기억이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좀 많이 설레네요. 울가토카르추크의 방랑자들을 읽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요즘 많이 하게 됐는데 어, 고민을 하다 보니까 하나 깨달은 건 있습니다. 내가 어떤 색깔을 가진 사람인지 알아가는 것 그리고 그 생각하는 과정들이 모여서 제 인생이 제가 추구하는 행복의 방향으로 간다는 것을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2시간만에 전주에 도착했습니다. 공기가 좋다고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일까요? 정말 상쾌하네요. 친구들하고 한번 여행을 온 적이 있어요 그때는 친구들하고 여행하는 게 즐거웠고 또 지금은 혼자만의 여유를 갖고 작은 소리들에 귀를 기울일 수 있다는 게참 좋습니다 임산부도 갈수 있는 길이라고 하니 높지 않을 것 같아서 올라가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산 오르는 걸참 좋아하는데요 올라가다 보면 제가 어디쯤 있는지 몰라서 답답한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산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또 이정표를 보고 어디쯤 있는지 가늠하기도 하지만 결국엔 제가 정상에 가야 얼만큼 올라온 건지 알겠더라고요. 음.

너무 예뻐서 한참을 보고 있었습니다. 뭔가를 보면, 와, 이쁘다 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바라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카페를 찾아갑니다. 햇볕이 따갑고, 목도 말라서 조금은 힘들지만, 그래도 꼭 가고 싶었던 카페를 찾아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솔직히 너무 궁금해서 시간만 맞으면 바로 가서 봤을 텐데 아쉽게도 이미 끝났습니다 안 열었네요 허탕쳤다 돌고 돌아 만일 만일 카페를 찾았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이쁩니다 아니요 혼자 왔어요 여행 다닐 때 무계획으로 잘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뜻밖의 좋은 곳을 발견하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매실차를 주문했는데 사장님께서 첫 손님이라고 수제 초콜릿도 주셨습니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고요하게 생각을 하려고 했지만 핸드폰은 참 내려놓기 힘든 것 같습니다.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핸드폰을 보는 일이 더 잦아졌습니다. 감사하게도 유튜브를 통해 인스타로 팔로우해 주신 분들이 있어서 자주 일상을 올리기 위해 노력합니다. 사실 이날도 셀카 수십 장 중에 두장 건져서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Let's go to an art museum. I'll explain it at the coffee shop. I know you don't get it, but there's no need to fret it. It's like a gift. 했는데, 젤리 하나가 아이스크림 위에 올라간 게 너무 귀여웠습니다. 빙수에 들어간 젤리를 좋아하지는 않는 편인데, 오랜만에 먹으니 참 달고 맛있었습니다. 서울로 돌아갈 시간이 가까워진 까닭인지 다소 흥분했었던 오전의 열기가 가라앉았습니다. 어느덧 카메라와 책이 일상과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로 책을 보면서 많은 영감을 얻습니다. 회사 다닐 땐 책을 보면서 위안을 얻었다면 지금은 책을 보면서 미래를 생각하게 됩니다. 스스로 조금은 대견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내용이 머리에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머릿속에 꾹꾹 담아 보고 싶어서 포스트잇으로 표시를 해놓지만 마지막에 기억나는 건 결국 제3과 연결시킨 한 부분이 남습니다. 얼마 전 읽은 휴탈리티라는 책에서 인재성은 내재화가 중요하게 작용한다고 했습니다. 즉, 지식을 단순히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 안에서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을 말하는데 책을 읽고 남는 부분이 생긴 이유가 내재화가 되어 그런 것 같습니다. 여담이지만 박정렬 저자의 휴탈리티 강추드립니다. 제 블로그에 서평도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놀러오세요. 까르페 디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자가 제 인생 모토입니다. 제겐 오늘의 여행이 오늘을 살아가는 충실한 하루였다고 생각합니다. 내일을 열심히 차곡차곡 쌓아갈 힘이 생겼습니다. 다음 한 주도 차곡차곡 쌓다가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me one person who would steal from a purse from me it hurts don't it we got some demons in common but not the same lows five nine but you'll be six feet deep and find a halo i know where the fuck i'm going these mountains just stepping stones.